안녕하세요. 저는 한국에 왔다가 한국의 매력에 푹 빠져 십삼 년차 강남에 살고 있는 일리야입니다. 다들 싸이 gangnam style 아시죠? 맞아요. 그 gangnam style 맞아요. 한국을 찾는 외국인들이 많아졌는데 관광에 대한 정보 많아도 안전한 관광에 대한 정말 필요한 정보들은 찾아보기 어렵더라고요. 그래서 몇 가지 팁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. 대한민국은 봄, 여름, 가을, 겨울 사계절이 또렷해 계절마다 그 매력이 확연히 달라지는 나라예요. 여행 전 날씨를 확인하시면 분명 더 큰 도움이 되실 거예요. 태풍이나 눈보라, 지진 등 자연재해에도 비교적 안전하고 사건이나 사고들도 적어 다른 나라에 비해 비교적 안전한 나라로 손꼽히고 있어요. 세계 최대의 국가 비교 통계 사이트 넘베오에서 이천십육 년 여행하기 가장 안전한 나라로 한국을 뽑았어요. 특히 관광객을 대상으로 한 사고, 예를 들어서 테러 같은 사건이 없어서 여행하기 안전한 나라로 손꼽히고 있어요. 그래도 안전은 여행자 스스로가 준비하고 지켜야겠죠? 여행 인솔자가 있는 분은 안전정보를 제공받았는지, 보험이 가입되어 있는지도 확인해 보시고요. 나머지 제 영상들을 보면서 한국 여행 팁들도 준비한다면 안전한 여행에 도움이 되실 거예요. 아, 그리고 저를 도와 팁을 소개해 줄 안재강이라는 친구도 소개시켜 드릴게요. 안전한 강남 여행을 위한 꿀팁! 이제 시작합니다.